이렇게 주는가 했어. 그렇게 항상. 음. 야, 이 승훈이 형이 아주 고기를 끝내주게 잘 구네.
콜라고 사이다를 같은 회사 제품으로 해야지.
음. 음. 그렇구만.
이런 사람 그 인생 초보를 죽었더니.
음. 하나하나 다 맛이 괜찮네. 아주. 음.
아, 밥 먹고 해.
예. 이 도, 도원이다, 도원. 음, 여기가 복숭아밭. 음. 도원결이야, 도원결은 형. 어? 형이 그러면은 유비해, 유비. 형이 관우. <laughs> 내가 장비다, 그러면.
여기가 이거 무, 무릉도원이라 그래 그냥.
<laughs> 거꾸로. 응? 소래산 도원. <laughs> 소래산 도원결이야. 예? 이제 음, 오늘 음, 이 삼겹살을 먹으면서 어, 예, 도원결의를 하고 있습니다.
삼국지를 다시 써야 될 것 같은데.
예, 우리가 음, 태어난 일시는 다르지만 그러면 죽는 일시는 같은 거예요. 어? 어? 한꺼번에 죽으려면은 전쟁 나서 죽어야 되는데 한꺼번에 어, 무, 무 전투에서 그냥 같이. 어?
아니 그 유비 장비 관우도
음. 같이 안 죽었어.
같이 안 죽었어.
같이 안 죽었어. 죽겠다고 말로만 하고 약속을 안 지켰어. 어? 유비가 제일 나중에 죽었지. 어? 제일 형이. 어?
장비가 제일 먼저 죽었어.
어, 막내가 제일 먼저 죽고 <laughs> 순서가. 어? 그래. 네. 네, 오늘 저 이렇게 음, 남일이 형하고 승훈이 형하고 어, 정말 모처럼 만에
장, 장비는 뭐, 술 때문에 죽었지 뭐.
음, 그 저 구공수여단 근처에 있는 초원에서라는 그 삼겹살 집에서 지금 식사 중에 있습니다. 음. 얼마나 된 거지, 형? 지금 우리가 만난 게 한, 한 세 달 됐나?
아니야, 작년이니까 반년이 넘었지.
반년이 넘었지 뭐.
작년이라고?
작년은
작년 십일월 달이었나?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 은행이 은행 잎이 다 아직 안 떨어졌을 때거든. 떨어질 때니까.
음, 그러고서 못 본 거야, 형? 야, 나는 얼마 안 된 줄 알았는데.
아니, 저기서는 만났지. 수제비집에서는.
아, 아, 그랬나? 음,
셋이 모여가지고 만나가지고 수제비 먹었잖여.
음,
언제?
아무튼 저,
어디서 저랬지?
거의 신영시장이에요.
어, 이거 탔다. 음, 아이, 참.
아니, 내가, 내가 없었어.
아, 건배가 없었네.
어, 난 없었어.
음, 자, 오늘 저 정말 좋은 시간 음, 보내고 있습니다. 형들이 예, 만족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만족하십니까, 형? <laughs> 예.